2024년 6월 고2 영어 모의고사 39번. 자, 중심 소재 필자견해 한번 잡아볼게. 자, 가봅시다. 자, 여기 지금 중심 소재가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에서도 보이지 않고 심지어 세 번째에서도 보이지 않아. 네 번째 문장에 있는 산업혁명, 그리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있는 automation. 자, 이거 중심 소재. 자, 그러면 산업혁명은 곧 뭐야? 자동화가 된 거지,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첫 번째 문장부터 언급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은 과거에는 농업을 했었다라고 언급하는 거야. 무려 200년 전에는 미국 노동자의 70%가 다 농업에 종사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어떻게 됐냐 이거지. 자, 그래서 중요한 거 하나도 없으니까 여러분 봐보고 이거 하나만 봐줄게요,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 자, 이 부분, 이 문장. 자, 여러분 이 부분 좀 보게 되면 해석이 이거야. 노동력의 절반 이상에게 해고 통지서를 보낸다면 당연히 경제가 유지될 거라고 믿기 어려운 게 맞는 거겠지. 그래서 hard point. 자, 이렇게. 자, hard point. 자, 지금 노동력의 절반 이상에게 해고 통지를 보냈어. 그럼 노동자가 없으면 당연히 경제가 유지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hard point 잡아주시고. 그런데 그렇지 않았던 거야. 왜? 산업혁명이 자동화됐거든. 자, 이 문장 봐보자. 그럼 지금 자동화가 지금 어떻게 됐어? 오늘날 자동화가 자, 모든 자리, 일자리를 그러니까 1%를 제외하고 모든 일자리를 뭐 했다? 제거했다 포인트. 그리고 대체했다 포인트. 자, 잡아줘. 자, 그럼 but하고 instead 나왔지? 이거 둘 다 뭐가 좋아? 삽입 나오기 좋다. 자, 삽입 나오기 좋아. 자, 하지만 어떻다? 잘린 일꾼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다. 자, 그래서 여러분 또 나왔어. 자동화. 여기 이렇게. 그래서 이런 자동화가 어땠다? 엄청나게 직업을 만들었다. 자, create point, new point. 그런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자동화로 농업 일자리가 감소했지만 새로운 산업에서 일자리가 창출됐다는 게 뭐야? 필자 견해. 자, 이 부분 잡어. 필자 견해야. 자, 필자 견해. 자, 여기 소리하고 있는 거야. 자, 산업으로 이제 전환되면서 노동자들이, 농업 노동자들이 기계나 자동차 제조업에 종사하게 되었다라고 언급하고 있는 부분이고, 자, 이제 이 부분. 계속된 직업 변화, 그리고 현재 다양한 직업을 언급하고 있는 건데, 포인트만 잡아볼게. 자, 여러분 여기 이 부분 봐봐. automation. 여기 또 있지?
자, 이러한 자동화. 자, 포인트는 여기지. 새로운 직업들이 등장했다. 자, new point, arrive point. 자, 자동화로 인해서 뭐야? 새로운 직업들이 등장했다 이 소리야. 자, 그러면 이 부분 이제 포인트야. 한번 봐봐. 1800년대에는 농부들이 뭐한다? 상상할 수 없었던 직업들이야. 그러니까 뭐가 포인트야? 부정주어 포인트. 부정주어가 포인트야. 자, 왜냐면 1800년도에는 농부들이 상상할 수 없었던 직업이 돼야 돼. 상상할 수 있으면 안 돼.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no 부정주어를 좀 봐주시고, 자, 중심 소재 필자견해 봐보자. 자, 중심 소재 아까 말한 것처럼 산업혁명, 곧 자동화를 의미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자동화가 기존 일자리를 없앴지만 이 부분이 포인트인 거야. 새로운 분야에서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다. 여러분, 이거 지금과 똑같은 거야. 여러분, 내 TV에서 봤는데 봐봐. 지금 AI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 그럼 AI로 인해서 자동화가 되겠지만 뭐야 여러분들? 당연히 직업이 없어지기도 하겠지만 뭐라고? 새로운 일자리를 많이 만들 거란 얘기야. 그래서 그때의 산업혁명과 지금 AI 시대를 여러분 거의 비슷하게 봐도 상관없어. 자, 그러면은 문법 봐봅시다. 자, imagine 동사 원형 명령문. 자, that절. 자, 동사 원형 명령문. 동사 원형 명령문. 항상 얘기한다. 동사 원형 명령문을 ing로 장난칠 수 있다. 왜? 동사 자리인데 준동사가 나오면 안 되거든. 그래서 앞에 그냥 주어 잡아주시고 여기가 동사야. 자, got fired 수동태. 자, 뒤에 명사 없다. They all이 주어야. 자, 여기는 it이 가주어, to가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자, 그리고 여기 that절 생략. 자, if절 끊어주시고. 그럼 여기서 pink slip이 뭐냐면은 해고 통지서야. 자, pink slip이 해고 통지서. 자, 중요한 거 없고. 자, but 잡아주시고. 여기 있는 that은 뭘 의미하고 있는 거냐면은 이 부분이야. if절. 여기 if절을 이렇게 that이 의미하고 있는 거야. 자, if절을 that이 의미하고 있는 거다. 자, what절 잡아주고.
자, what. 자, 앞에 명사 없고 지금 did 목적어도 없지? 그러니까 what이 맞다. 뭐 중요한 거 없어. 자, 그럼 70% 뭐라고 그랬어? 부분사라 그랬어. 자, 부분사. 자, American workers가 주어. 자, lived 동사. 자, 중요한 거 없다. 자, automation 주어, 동사. 그럼 all이 목적어고 but이 전치사야. 뜻이 뭐냐면 제외한. 제외한. 뭐 제외하는 상관없거든요, 여러분들. 자, 끊고. 아, 자, 여기 replace 잡어. 현재 분사. 뒤에 명사가 있지. 그리고 replace A with B야. 숙어. 자, replace A with B. 그럼 A를 B로 대체하다야. 자, A를 B로 대체하다. 그래서 replacing 이거 현재 분사 하나만 이런 문법적으로 중요한 거야. 자, but 빨간색으로 해주시고 그럼 여기 displaced가 해고하다 뜻이거든. 지금 pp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미고 있는 거고 뜻은 해고된. 해고된. 자, did sit 동사고 이런 idle 그냥 형용사 쓴 것 뿐이야. 중요한 거 없어. 이따가 한번 보여줄게. 자, instead도 봐주시고. 자, 주어 동사 끊고. 자, those 주어 who 꾸며줘. 자, 여기서 끊어줘야 돼, 여러분들. 그래서 were이 본동사야. once는 부사. 자, 그럼 were men이 지금 동사인데 이 men이 뜻이 뭐냐면 일하다야. 일하다. 끊고. 자, that절. 관계 대명사. 자, 바로 동사 넘어갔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끝. 주어가 없어요. 그럼 주어 없는 거야. 그 다음 that만 좀 봐주시면 돼. 자, 주어 바로 이렇게 동사. Those were many. 자, 여러분 이거 봐봐. Wave upon wave of를 그냥 반복되는 일련의 뭐 이런 느낌으로 봐주면 돼.
뭐 반복되는, 그냥 반복되는으로 잡자. 반복되는. 자, 그래서 주어, 여기가 이제 동사 끊고, 자, 여기 이쪽 봐보자. 자, build, building 잡아줘. 좀 each는 여러분 그냥 의미상 주어처럼 봐주시면 되고, 자, building이 그냥 현재 분사. 현재 분사로 봐주시면 돼. 그리고 build on 하면 원래 뜻이 뭐냐면은 뭐뭐를 기반으로 하다거든. 이렇게 뭐뭐를 기반으로 하다. build on. 뭐뭐를 기반으로 하다. 자, 여러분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대다수야. 뜻이 대다수. 그래서 부분사로 보면 us가 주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are doing 동사 다시 that절. 자, 관계 대명사고 지금 목적어가 없어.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 지금 no farmer이 뭐라고? 부정 주어. 지금 1800년대 지금 과거를 지칭하고 있잖아. 과거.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이 포인트인 거야. 자, 과거에 대한 뭐야? 조동사 have pp, 아니 조동사 have pp, 과거 사실에 대한 추측. 그래서 과거 사실에 대한 추측이 지금 포인트야. 그래서 1800년대 과거니까 당연히 조동사 have pp를 쓰는 게 맞다. 자, 여기까지.